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헐큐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영상은요, 그 나이트 컨디션이라 그래가지고, 예, 지금 하고 있는 제휴 이벤트예요. 예, <laughs> 제휴 이벤트인데 나이트크로우 이 차 전지까지 견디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제휴 이벤트가 이렇게, 어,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게 있어가지고 저도 어차피 저도 술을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컨디션 같은 거 집에, 어, 몇 병 있고, 그리고 이제 다른 그 제품들도 몇 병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술을 먹기 전이나 술을 먹고 나서 이제 환도 먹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컨디션에 환이 있는 거는 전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. 네, 처음 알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살짝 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, 오늘은. 그래서, 어, 이거를 어쨌든 사게 되면 저희는 또 목적이 있죠. 네, 쿠폰. 네, 쿠폰이라는 것 때문에 이거 솔직히 구매를 하는 거거든. 음, 그래서 한번 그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. 나이트 컨디션이 출시가 됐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내용을 확인을 해봐라. 그래서, 어, 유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예요. 그래서 천 개 세트 한정 판매고요. 모든 쿠폰은 계정당 일 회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거고, 이벤트는, 어, 지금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스텝 원, 어, 한정판 선물 세트를 구입한다. 선물 세트 속 두 가지 쿠폰을 확인을 한다. 입력하면 각종 보상이 와르르. 밑에 보면은 보상이 나와 있긴 하거든요. 쿠폰 입력하는 방법은 다들 아시는 거죠? 예. 그 나이트, 나이트크로우 게임 접속해서 설정에 계정에 쿠폰 입력, 거기에서 입력하시면 되고, 보상 아이템을 보시면은, 음, 보너스 쿠폰하고 스페셜 쿠폰이 있어요. 예, 보너스 쿠폰 그 선물 내역은 이십만 골드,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 상자, 방어 강화 주문서 상자. 이게 그 뭐 세 장 지금 세 개씩 주는 건데, 이게 일전에 받아보신 그 쿠폰 내역하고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게 떨어지는 거거든요. 확정적으로 이게 주는 게 아니고 뭐 확률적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고, 스페셜 쿠폰에는 역시나 그 저희 뽑기권이 있습니다. 예, 이거, 이 뽑기권이 십일 회 뽑기권 한 개인데요. 어, 이것만 바라보시고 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이, 어, 제휴 이 쿠폰 같은 경우는 확률이 더 좋을까요? 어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, 저도 지금 전설을 뽑고 싶어서 지금 완전 안달이 났는데, 음, 어쨌거나 이 뽑기권, 스페셜 쿠폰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이게 좀 수량이 좀 아쉽네요. 한 두 개 정도 더 줬으면은 좋았을 텐데. 제품 구성은 어쨌든 컨디션 백 밀리리터 두 개, 그리고 레이디 백 밀리리터 한 개. 전 이거 두 개 다 먹어봤거든요. 두 개 다 먹어봤는데 저는 이게 술 먹고 먹어서 그런지 <laughs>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, 레이디라서 이제 그 여성을 위한 거라고는 하는데, 어, 저는 이 두 개 좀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전 똑같은 것 같아요. 예, 환하고 이제 같이 먹으면은 어쨌든 효과는 배겠죠, 아무래도.
상큼한 elderberry 향이라는 것을 넣었네요. 무슨 향인지는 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정 쿠폰, 스페셜 쿠폰 아까 말씀드린 건데 이게 그 그거래요. 그 뭐냐, 음, 박스 상단 카드 뒤에 있고 박스 뚜껑 안쪽에 또 동봉되어 있다고 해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좀 찾는 재미가 있겠지. <laughs> 어, 그래서 구월 삼십일까지 아까 말씀드렸고, 나이트 컨디션의 구성품도 아까 말씀드렸고요. 어, 판매처는 카카오톡 뉴팀몰인데 이게 저는 카카오톡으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. 예, 요걸로 구매를 했어요. 또 나이트크로우 또 저 광팬이잖아. <laughs> 그래서 뭐 이거 하나 정도는 사줄 수 있지. 예, 요거 하나 사고, 그리고 쿠폰 보상 상세, 예, 아까 말씀드렸던 거, 탈 것 무기 외형 십일의 선택 상자. 예, 저는 이것만 바로 보고 사는 겁니다. 예, 요거 하고 어차피 저는 이거 마시는 거니까 저거는 그냥 보너스라고 그냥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예, 이거 그 쿠폰 요거 입력하는 거는 그 계정당 일 회니까 여러분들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예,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제휴로 하고 있는 게 그 출시할 때부터 어, 되게 막 많았죠. 뭐 세차 그 지원용품 그것도 있었고, 이번에는 또 견디셔까지 이렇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요 세트 한번, 저 아직 안 왔거든요. 요 세트 딱 있으면 한번 임, 한 쇼츠로 한번 인증샷을 한번 올려볼까? 네, 그래서 한번 제대로 재밌는 제휴 이벤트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자주 좀 해주세요. 뽑기권도 좀 많이 뿌려주십시오, 운영자분들. <laughs> 그 유저들이 원하고 있으니까. 이번에 진짜 아, 그 대박이었습니다. 전설 뽑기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어, 진짜 부러웠어요. 엄청 부러웠습니다. 어, 저도 그 주인공이 한번 돼보고 싶네요. 나이트크로우면서. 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, 어, 오늘은 그 제휴 이벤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컨디션은 어쨌든 그 드시는 분들은, 예, 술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, 게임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각종 쿠폰도 입력하시고 좀 보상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따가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